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부자 되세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여러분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하거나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여러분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하거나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같이 손 한번 들으시면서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여러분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하거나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안녕하세요. 씨발, 참, 진짜. 아, 어떤 놈이 가짜고 싶어서 합니까, 솔직히? 아, 박수 한번 쳐봐요. 아이, 진짜 쪽팔리게. 아이, 그래도 솔직한 얘기로 내가 아시다시피 저도 밤무대, 큰 무대는 내가 다 쓰는 사람 아니에요. 그죠? 근데 가짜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야. 솔직한 얘기로 밤무대 지랄고 제발 다 필요 없고 이것저것 다 필요 없더라고. 그래서 제가 우리 최고의 품바가 저를 스카우트했어요. 그래도 거지협회 회장을 9년 동안 해먹은 사람이니까 <laughs> 저녁만 따라서 왔는데 내가 잘 온 것 같아요. 여기는 가까이 있을 때 공연할 수 있잖아요. 솔직히 제가 솔직한 얘기로 딸리는 게 딱 하나가 있어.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사실 몸매 이 정도면 태진아 선배님보다 나 안 나? 옥순 씨 나 안 나? 에? 안 나? 너 가. 그럼. 내가 지금 공짜로 구경시키면서 아니라는 소리를 내가 듣고 내가 이걸 해야 되냐고. 어? 얼굴 이 정도면 괜찮지 뭐. 그죠? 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다고 그러더라고. 뭐 솔직히 태진아 선배님도 뭐 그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근데 제가 한 가지 조금 흠이 있다면은 이게 없어, 이게. 그러니까 태진아가 안 되고 태진아가 된 거야. 성은 태가고 이름은 진아. 지나가시다가 오실 분들 오시고 구경하실 분들 하시라고 태진아. 어때요? 어디 가서 절대 태진아가 왔다라면 안 돼. 태진아가 왔다래야 돼. 예. 가실 분들 가. 쪽팔려도 뭐 어쩔 수 없어. 뭐 가면 그만이지 뭐 개코코니 내가 뭐 공짜 구경시켜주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따질 게 뭐 있어. 맞아요, 틀려요? 아니 맞으면 박수 한번 쳐봐. 쌍놈의 거 뭘. 예. 우리 화끈하게 한번 노는 거지 뭘 그래요. 맞아요? 맞습니까? 여러분, 이것만 해도 진짜 내가 목소리 더 좋아 솔직히. 내가 태진아 선배님 젊었을 때 저잖아. 저도 뭐 아침마당을 통해서 뭐 방송 솔직히 많이 한 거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태진아 선배님 노래는 이거 딱 했으니까 태진아 선배님 노래 말고 다른 노래 한 곡 할게. 뭐 신청한 곡 있어? 어떤 분은 저 새끼는 맨날 태진아 흉내만 내니까 태진아 노래밖에 못하는 줄 알아. 근데 오늘 제가 한번 화끈하게 저기 앉아 계신 분들 와서 구경하시라고 저기 김상배 선배님 노래 한 곡 한번 해볼게. 어떻게 되나? 들어보시고 태진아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잘한다 하면은 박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아셨나요? 자, 노래 갑니다. 차렷 경례. 자, 박수 치면서 헤이 호 호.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무심한 하십니까? 아시는 분 같이! 사랑의 눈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자, 앉아 계신 분들도 함성 한번 질러보세요. 좋다! 갈 사람은 가셔. 까면 거고. 두 분 있으면 어때? 자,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여, 흐린 달빛 때문입니까? 무심한 하십니까? 사랑의 기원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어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헤이! 아니 앵콜 하려면 뭐 오가 뭐요 오가. 아, 뭐 팔 것도 없어. 개코군요. 그냥 놀다 가면 되니까 그냥 듣고 싶으면 앵콜하고. 떠날 수 없는 당신.
그래도 뚝배기보다 장맛이죠? 예. 이 정도면 그래도 어떤 분이 진짜 그러더라고. 유튜브에 올렸어요. 제가 유튜브에 많이 나오지만 유튜브에 뭐라고 올렸냐면은 저 새끼는 태진아 노래밖에 못한다고 그렇게 소문이 나가지고 내가 성질이 나서 한 곡 한 거야. 참 나 또 이렇게 관중 많은 데서 또 공연해보긴 머리털 나고 처음이야. 솔직히. 지금 보세요. 에? 예, 하나, 둘, 20, 30, 150, 그래도 150명 되네. 150명만 돼도 여기 앉아있는 분만 돼도 충분합니다. 왜냐면은 간단하거든. 앵콜 맞아요, 안 맞아요? 제가 사실 역대 대통령 흉내, 뭐, 또 코미디언 이주일 씨, 뭐, 남진 씨 그 모창도 제가 합니다. 원래 이 KBS 제가 5기입니다. 내가 5기로 오재미 씨하고 같이 이렇게 출연을 했었고, 게다가 지금은 이제 제가 이렇게 태진아로 변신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공연장 많이 사랑해 주시라고. 또 지금 또 오시는 분도 계시네. 이거 봐. 어서 딱 듣고 오잖아. 저 새끼 태진아보다 낫다고 그러잖아 다. 그리고 오는 거 아니야. 맞아요, 틀려요? 그러면은 내가 또 진성씨 노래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해봐서 잘하면 요번에는 막 저 가는 사람들 오게끔 소리 한번 되게 한번 질러봐. 아셨죠? 예? 보니까 연배가 있으신 분들만 계시니까 이번에는 그럼 저거 한번 더 합시다. 그 보릿고개 한번 하고 진짜 진짜 괜찮다 생각하시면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함성만 질러주시면 돼요. 아셨나요? 아셨나요? 차렷! 진상이가 인사 올립니다. 진상 인사 나갑니다. 보릿고개. 자, 우리끼리 박수 치면서 예. 10분이 계시면 어떠고 20분이 계시면 어때? 그죠? 헤이 헤이. 저 위에도 박수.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모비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중간 인사 나갑니다. 이쪽에도 몇 번 안 되지만 중간 인사. 헤헤. 아야 우지 마라 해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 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목 뒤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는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차렷 경례. 아, 한성을 짓기라 했더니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나도 이 옷 맞춰 입느라고 돈 많이 들어갔네요. 솔직한 얘기로 내가 진짜 공연 얘기를 한 번만 할게요. 건방진 얘기로. 저 진짜 막 2,000명, 3,000명, 5,000명 있는 데서 이 옷 딱 입고 가서 이거 딱 몇 번 흔들어 대면은 카메라 후라시가 어마어마하게 터지는 놈이 바로 접니다. 저도 예, 대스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태진아 선배님의 1호로 제가 지금 이거 6년차 이걸 하고 있어요. 돌아가신 너훈아 선배님 아시죠? 너훈아 선배님 제가 장례까지 다 치러준 사람이야. 그 양반이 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제가 다 묻어드리고 후배로서 진짜 비석까지 다 해줬습니다. 그런 놈 중에 하나야. 나도 진짜 좋은 일 많이 하고 다닙니다, 솔직히. 근데 실속은 하나도 없어. 그래도 다른 사람이 그러더라고. 원래 그 정성집에 개가 죽어도 손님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정성이 죽으면 손님이 없어. 왠지 아시죠? 왜 그럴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정성이 죽어버리면 앞으로 이제 안 볼 거니까. 근데 저 때문에 솔직히 부주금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분 형수죠. 그러니까 사모님이 진짜 노빵 났어. 왜 노빵 났냐면은 이 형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보험을 어마어마하게 들어놓고 갔어. 그래서 보험료 탄 거, 또 부주금 다 나 이런도 안 건드렸어요. 내가 내 자비로 나머지 다 들여서 이렇게 해다 보니까 어디 가도 이래도 태진아 이미테이션 하면은 MBC 뉴스에 나왔지, KBS 뉴스 나왔지, SBS 뉴스까지 다 나왔잖아요. 왜? 너무나 선배님 장례 위원장이었었잖아, 제가. 그래서 좋은 일을 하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한 가지 쪽팔린 게 뭐냐면은 참 이렇게 많은 데서 내가 공연을 해보긴 진짜 처음이야. 농담이 아닙니다. 진짜 우리 가족적인 분위기네.